LS 3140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190-3232. 판매물품 LS 3140 트랙터 판매합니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18년식 600시간대 사용 로우드, 이동식 로터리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사용하시기 편리하십니다. 저상형 트랙터로 과수원 하우스 등등 사용하시기에 편리합니다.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010-7190-3232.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모든 정비는 완료하였습니다. 엔진소리 상태 최상입니다. 엔진오일 교환했고요. 누유 하나 없는 관리 잘된 트랙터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1400만원. 오셔서 운행해보시고 판단해주세요. 면세등록 가능합니다. 농기계 대차 환영합니다. 판매자 연락처 010-7190-3232. LS 3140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